선우은숙은 1959년생으로 8년 KBS 특채 탤런트로 데뷔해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였고 1981년 10살 연상의 배우 이영하와 결혼해 이남을 둔 대한민국 대표 인꼬부부였지만 2007년 이혼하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사유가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영하가 한 토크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자신의 주변에 사람이 정말 많은 편이고 사람 만나는 것을 너무 좋아해 가정에 많이 소홀해서 선우은숙과 다툼이 잦았다고 하며 자신의 잘못이 크다고 간접적으로 이혼 사유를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선우은숙은 남편의 여자 동료 배우 때문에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 여자 배우가 불륜을 저지르면서 선우은숙, 이영하 부부가 많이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 여자 배우는 유지희라고 합니다. 선우은숙이 해당 내용을 지어낸 것처럼 이야기를 전한다는 오해를 받았는데 그때 남편 이영하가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고 모른 척하는 모습에 너무 서운하고 신뢰를 잃어 별거를 시작했었고 그러고 1년 반 뒤에 이혼을 했다 전했습니다.